이사야서 26장을 읽었습니다. 이사야서 26장, 우리 5장에서 구원을 노래했죠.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부른 찬양이 이제 25장이었어요. 자, 우리 26장에서 그 구원받은 백성들의 부르는 노래가 여기에 이제 이스라엘 땅에도 이루어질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죠. 우리는 25장에서 보면 주를 구원을 노래하고 하나님께서 상을, 다윗이 이제 원수 앞에 상을 베푸시고 상을 베풀어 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렇게 노래했잖아요. 그 노래가 25장의 노래란 말이에요. 자, 26장에 보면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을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예. 자, 이것은 예루살렘을 가르쳐 주겠죠. 예루살렘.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러한 구원을 이루어 주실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을 지키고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자, 예, 이제는 여기 보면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예, 의로운 나라, 주의 백성들이 있는 민족적인 구원의 역사가 이제는 함께 들어올 거예요. 지금 우리는 알리아 운동한다면 그 한 사람 한 사람 개개인 개개인이 이스라엘을 향하여 들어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민족적인 알리아 역사를 일으키시기를 원하셔요. 그래서 그 의로운 나라가 주께로 돌아온다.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예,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예, 심지가 굳은 사람, 흔들림이 없고 좌로나 치우침이 없이 오직 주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지켜주시고 지켜주실 것인데 아주 견고하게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환난이 당하고 수없이 많은 일을 당해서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 중에 순교자로 부르실 자가 있고 아니면 하나님이 피난처를 통해서 보호하고 지켜주실 자들이 있고 하나님께서 여러 방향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그런 거로 오늘 어떠한 모양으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든지 그 모양에 따라서 그 사람이 주는 상급이 있으니까 그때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자, 봐요. 환난을 당하 어려움을 겪을 때에 우리나라의 역사를 한번 보면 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죽임을 당한 사람들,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잡혀서 옥에 갇힌 사람도 있어요. 그렇죠? 저기 옥에 갇혔어요. 그 어떤 사람은 피난다네요. 이리 피난하고 저리 피난하고 막 피난당해요. 그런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피난을 당하고 숨어 다니는 게 쉬운 일입니까? 이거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굉장히 고통스럽고 힘든 거예요. 마음이 편안치가 않아요. 그런데 그렇게 피난 다니다가 산 사람도 있고 잡힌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잡혀서 죽는 거고요. 어떤 사람은 감옥에 갇혀 있는 거예요. 감옥에 갇힌 사람은 피난할 필요 없어. 돌아다니죠. 예. 물론 고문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각각에 따라 다른 거예요. 자, 잡혀서 죽은 사람은 순교를 하는 것이고, 아니면 피난당하다 도망다니던 사람은 그런 대로 고통을 당하고 그러면서 피난하고, 그러나 옥에 갇힌 사람은 뭐 도망다닐 필요도 없고 그냥 거기 잡혀 있는데 거기가 바로 피난처가 되더라 그거죠. 예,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도망다니다 피난해서 숨어서 지내야 할 사람도 있고 만드실 것이고, 또 어떤 사람은 잡혀서 순교를 당하게 하실 것이고, 어떤 사람은 옥에 갇혀가지고 편안하게 지내는 거예요. 거기서. 물론 뭐 고문도 당하고 어려움도 당하고 그랬죠. 그런 나름대로의 고통은 있어요. 그렇지만 그 자리가 피난처가 될 수도 있다 그거예요. 피난처가 될 수도. 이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방법은 여러 가지니까 오늘 그 일을 당했을 때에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힘과 용기를 달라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덧입혀 주시고 강건하도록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심지가 굳은 사람들, 흔들림 없이 견고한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신다고 그랬어요. 그가 주를 신뢰하기 때문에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라. 영원토록 우리가 죽을지라도 신뢰하고 또 신뢰하고 또 신뢰하라. 우리 하나님은 영원한 반석이시다. 이 말씀 우리는 마음속 깊이 간직해야 되겠어요. 높은 데서 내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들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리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접경을 평탄케 하시도다. 예, 하나님께서 심판할 자를 심판하시고 세울 자를 세우시고, 이 세울 자는 모든 세상을 다 심판할지라도 심지가 견고한 사람, 예, 하나님을 끝까지 경외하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을 신뢰하고 영원히 신뢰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를 기다려 싸우니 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또 주를 기억하려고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여 싸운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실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자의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예, 하여튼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올 때에 오늘 우리는 그 심판 속에서 주변의 모든 자들이 무너지고 쓰러지고 심판을 받더라도 오늘 우리는 흔들림이 없어야 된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우리 요한계시록에 봐요. 얼마나 무서운 재앙들이 막 쏟아집니까? 그런 재앙들을 바라볼 때에 우리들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예? 그 재앙이 나를 향하여 떨어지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그런 재앙들이 막 일어날 때에 오늘 우리의 마음과 곧 마음의 심적인 상태가 어떠하겠어요? 이게 뭐 그 편안할 리가 없어요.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려워. 그렇지만 그러한 곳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냐? 우리가 주를 기다려 싸우니, 예? 주의 이름을 위하여 또 주를 기억하려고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예? 그럴수록 오늘 우리는 더 주님을 사모하고 더 주님께 가까이 가는 거예요. 예? 그것 때문에 두려워서 이 안 믿는 자들처럼 같이 떠들고 원망하고 하나님 뭐 원망하고 왜 이런 재앙이 왔냐. 예. 오늘 우리도 그렇잖아요. 며칠 전에, 지금도 오늘도 우리 비가 옵니다만은 비가 막 며칠 동안 계속 오니까 아유, 이 무슨 비가 이렇게 많이 오냐고 우리 원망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그렇잖아요. 이 비 좀 안 왔으면 좋겠다고. 근데 그것이 아니에요. 그런 건 재앙들이 우리 앞에 떨어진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하나님 원망하지 않고 오직 어때요? 더 하나님을 신뢰하고 주님, 내가 주님을 사모합니다. 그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신뢰하자 그거예요. 그러면 그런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고 대적하는 자들에게 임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수없이 많은 이런 재난의 역사들을 보고 두려워하고 무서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심판의 날이 올 때에 우리는 의인들은 그 심판 속에 의롭게 나타날 것이지만 악인들은 그 심판에 의해서 망하게 되는 거예요. 진짜 두려워할 자는 악인들이에요. 하나님을 모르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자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오히려 심판이 나에게 뭐가 돼요? 상급이 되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더 기뻐하고 감사하며 주를 찬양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자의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행악한 악한 자에게는 아무리 복음을 주고 말씀을 주고 믿으라고 깨닫게 해도 안 믿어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하나님 원망하고 막 그냥 그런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그랬는데 왜 이렇게 저주를 내리냐고, 왜 이런 재앙이 오고, 왜 이런 것이 나오게 하느냐고 막 그러잖아요. 이 믿는 사람들 중에서 그래요. 믿는다고 했다가 뭐 장로가 되고 목사가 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떤 재앙이 쏟아지고 어떤 문제가 오고 그러면 왜 하나님 내가 이렇게 했는데 왜 하나님 그러냐, 하나님 원망하고 막 하나님 저주하다가 죽던 사람이 있더라고요. 예? 그게 뭐예요? 그 사람은 진짜 믿는 사람이 아니야. 진짜 믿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어떻게 다루든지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거예요. 오늘 우리 자녀들이 부모가 어떤 때는 때리기도 하고 야단하고 잔소리도 하고 그래요. 그러면 밤낮 우리 엄마 아빠는 나만 미워한다고, 나만 미워한다, 아, 못 살겠다고 나가봐요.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사랑으로 받아들이면 그 모든 게 감사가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 자식은 잘 돼. 그러나 그렇지 않고 막 원망하고 불평하고 막 그냥 대적하고 그러면, 물론 뭐 부모가 잘못해서 나쁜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볼 때 자녀들이 잘못을 때리기도 하고 야단하고 잔소리도 하는 건 그건 당연한 거예요. 왜? 잘 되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행하는 것이 때로는 어때요? 아, 채찍질 할 때도 있어요. 어떤 때는, 예? 그건 뭐 우리에게 대답도 안 하시고 원망 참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와, 처음에 예수 처음 믿을 때는 막 꿈으로도 보여주고 환상으로도 보여주고 뭐 기도하면 금방금방 들어주시더니, 아, 지금은 뭐 하나님 꿈도 안 꾸시게 하시고 뭐 기도해도 안 들어주시고, 예, 왜 그러냐고 하나님 나 버리시냐고. 이거 원망할 필요가 없어요. 왜? 아기 때는, 어렸을 때는요, 이 그림책을 봐야죠. 그림책. 그림책을 봐야 알고 깨닫는다니까. 그러니까 그림책을 자꾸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장하면 그림책 안 봐도 깨닫는 거지. 말씀을 통하여 깨닫고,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인가 말씀하시려고 하시는구나. 뭔가 깨닫게 하시는, 우리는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내 가슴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진행하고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선하고 평탄한 길로 이끌어 가실 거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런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가야지. 왜 옛날에 만화책 잘 보여주는, 왜 지금 만화책 안 보여주니까? <laughs> 옛날에 그림책도 잘 보여주셔서 왜 안 보입니까? 이러지 말라 그거예요. 예, 우리는 말씀을 믿고 보이든지 안 보이든지 들리든지 안 들리든지 그 말씀대로 쫙 가면 되는 거예요. 내가 서울을 향하여 가면 그 가는 길이 바르다고 생각하고 그 길을 향하여 쫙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내가 잘못된 길로 가면 하나님께서 그때는 때리고 야단하시고 책망하시고 그럴 거지. 그 길로 가면 안 돼. 이 길로 가야지. 근데 그 길이 분명히 서울 가는 길이 명확하다고 그러면 가면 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말씀이잖아요. 말씀을 따라 쭉 가면 되는 거예요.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고 환상이 없어도 괜찮아. 그 길 따라 쭉 가면 서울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런데 안 보인다고 왜 안 보여주시냐고, 아, 왜 안 들어주시냐고 이럴 때가 있어요. 우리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예, 근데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지. 예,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다루든지 간에 그 다루는 모든 것이 무엇으로 다루는 거예요? 사랑으로 다루시는 거예요. 어떤 날 업고 갈 때도 있고, 어떤 데는 걸려가며 갈 때도 있고, 어떤 끌고 갈 때도 있는 것이고, 어떤 데 막 때려가면서도 끌고 갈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도 그게 사랑이라고 믿으라고요. 왜? 하나님은 온전한 사랑이시니까. 육신의 부모는 온전한 사랑이 될 수가 없어. 어떤 때는 자기가 그냥 폭력을 행하고 악을 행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폭력을 행하시는 분이 아니시다. 하나님은 나를 진짜 사랑하시는 분이시다. 할렐루야. 내가 나를 사랑한 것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고, 내가 가야 할 길이 어떤 길인지 더 잘 아시고, 나의 모든 길을 예비해 놓으시고 준비해 놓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이런 믿음을 가지고 걸어가야지. 그냥 조금 무슨 일을 당하면 왜 하나님이 나 버리셨냐고, 왜 하나님 내 기도 안 듣지? 아니요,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거기서 무엇인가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려고 하고, 하나님 무엇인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려고 하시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믿습니까? 근데 아기는 깨닫지 못해. 그런 의로운 사람 빨리 깨닫는 것이에요. 예. 여호와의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오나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불이 주의 대적을 사리로. 우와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일들을 보고 깨달아야 되는데 아기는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손에 쥐어져도 뭔지 몰라요. 우리 속담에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손에 다 들려주고 그래도 깨닫지 못하는 미련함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탄식했어요. 이 백성이 지혜가 없어서 망하는구나. 예, 그렇잖아요. 예, 알려줘도 모르는 그런 경우가 참 많다고 해요. 예. 그러니까 우리에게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알 수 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보고 그것 때문에 실망은 낙심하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 늘 기도해야 돼요. 여호와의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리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다. 그러잖아요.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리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십니다. 예, 모든 일, 모든 일. 때로는 때릴 때도 있다니까요. 예, 어떤 때는 막 끌고 갈 때도 있는, 아, 가기 싫다고 그러면, 야, 가자, 막 끌고 가실 때도 있어요. 끌려가면서라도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걸 믿어야지. 모든 일이 사랑이시다. 사랑으로 끌고 가시는 것이다. 할렐루야. 이런 믿음 가지고 가야 돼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여 싸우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다. 세상에 많은 유혹들이 있고 많은 신들이 있어요. 그거 따라가지 말라 이거야. 오직 우리는 주만, 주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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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만. 할렐루야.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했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그들을 멸하사 그들의 모든 기억을 없이 하셨음이니이다. 여호와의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정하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 나라와 이 민족의 모든 문제들도 너무 소란하고 어지럽고 뭐 그냥 날마다 뭐 뉴스를 들으면 아주 뭐 그냥 이 싫증이 날 정도로 그런 일들이 수없이 많이 일어나는데 그 모든 일이 있을지라도 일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셔요. 이 나라를 세우신 이도 하나님이, 이 민족을 끌고 가신 일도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이 다 하실 것이 뜻이 하늘 쓴 것처럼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사람이 좌지우지 못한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의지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민족을 향한 계획이 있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 할렐루야. 이 믿음을 가지고 오직 우리는 주님만을 신뢰하고 가면 됩니다. 여호와여, 그들의 환난 중에 주를 앙망하였으며 주의 징벌이 그들의 임할 때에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예, 여기서 보니까 막 그냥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부르짖고 기도하고 그랬는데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의 산기가 임박해 산고를 겪으면 부르짖음 같이 우리가 주 앞에 그와 같으니이다. 우리가 잉태하고 산고를 당하였을지라도 바람을 낳은 것 같아서 땅이 구원을 베풀지 못하였고 새의 거문을 출산하지 못하였나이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는 일어나리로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스라엘은 빛난 이스라엘이 땅에 죽은 자들을 내어놓으리. 여기서 보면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부르짖다 아무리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부르짖어 다른 신들한테 부르짖어 봐요. 다 소용없어요. 예? 예. 환난 때 당했을 때 그냥 부르짖고 아무리 해서 하나님이 안 들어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예. 여기서 아무리 부르짖었지만 봐요. 바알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막 그냥 갈멜산에서 자기 옷을 찢고 자기 가슴을 찢고 피를 흘려가면서 하루 종일 떠들었지만 들어줬어요? 안 들어주잖아요. 소용없는 거예요. 그 수고가 뭐요? 잉태했는데 바로 아기를 낳는 산고를 겪어서 낳고 보니까 뭐예요? 바람을 낳았어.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러나 갈멜산에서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엎드려 부르짖을 때 금방 그냥 하나님 불이 떨어지잖아요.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서야 돼요. 내 백성아 갈지어다 네 밀실에 들어가서, 예, 오늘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원망하는 그들은 다 바람을 낳는 자 같아. 그러나 내 백성아 갈지어다. 어디로? 내 밀실로 들어가서 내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 오늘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어디냐? 주님을 만나는 자리로 가야 되는 거예요.
예, 그것이 어디냐? 밀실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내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보라, 여호와께서 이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들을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라. 이 땅은 땅대로 심판을 당하고 악은 악대로 결국은 스스로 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는 밀실에 들어 주님의 구원을 바라고 주님을 의지하게 될 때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 영원히 하나님 약속하신 그 약속은 변치 아니하시는 하나님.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맹세하고 말씀하신 거 절대로 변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심지가 굳은 백성들, 여호와를 신뢰하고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를 하나님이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지 우리 심지 흔들리지 말고 경고에 서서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또 오늘 우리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